어쩌다 보니까 저는 외벌이, 전업주부, 맞벌이를 다 해보게 됐어요. 각각 긴 시간은 아니었는데 돌이켜보면 정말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운이 좋았던 거죠. 그래서 각자가 어떤 어려움이 있고 얼마나 힘든지를 좀 직간접적으로 느끼게 됐어요. 오늘은 다는 말씀 못 드리지만 제가 외벌이, 전업, 맞벌이를 하면서 느낀 것 중에 좀 강렬하게 남아있던 것들을 좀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공감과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시간 순서대로 말씀드릴게요. 먼저 외벌이를 하게 됐어요. 외벌이는 이제 아내가 출산휴가를 쓰게 되면서 하게 됐습니다. 그쵸? 전업주부와 직장인 조합인 완전한 형태의 외벌이는 아니긴 하죠. 그래서 이때 외벌이는 경제적인 부분보다는 그 이외의 것들을 좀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오히려 외벌이의 경제적인 어려움은 이제 나중에 맞벌이를 하면서 더 느끼게 됐어요. 그건 나중에 맞벌이 이야기할 때 말씀드릴게요. 외벌이를 할 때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것은 일단 집안 풍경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8시 출근 5시 퇴근이었거든요. 직장이 좀 가까웠던 편이라 칼퇴근하고 집에 오면 한 5시 반 정도 됐어요. 그럼 제일 먼저 보는 그림이 뭐냐면 우는 아기 그리고 멘탈 나간 아내 모습이요. 넋이 나가 있더라고요, 진짜. 더 날것으로 말하면 약간 육아에 찌들어 있었어요. 당시 아들이 한 오후 5시쯤에 세 번째 낮잠을 자야 됐는데 잘 안 자다 보니까 더 그랬던 것 같아요. 거기다 하루 종일 그 육아했던 피로랑 스트레스가 좀 있었고요. 그럼 제가 진짜 헐레벌떡 달려와서 교대하게 되더라고요. 솔직히 퇴근하고 쉬고 싶죠. 근데 집안 풍경을 보면 그냥 뭔가 내가 내 휴식을 주장하는 그런 입이 안 떨어지더라고요. 그리고 진짜 갓난쟁이 한 1시간 정도만 보고 있어도 느껴져요. 와, 너무 힘들고 어렵다. 완전 제 개인적인 견해지만 제가 하는 일 기준으로는 육아가 진짜 제가 하는 일보다 한 100배는 힘들고 어려웠습니다. 당시엔 밤에도 애가 2시간마다 일어나서 좀 수유를 해줘야 됐거든요. 그러니까 잠도 제대로 못 자고 하루 종일 육아했던 아내가 참 고맙고 가엽게 느껴졌어요. 물론 저도 퇴근하고 바로 육아 교대하고 그러다 보니까 30분도 못 쉬었지만 아내에 비할 건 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밤에는 제가 회사를 다음날 가야 되니까 나는 자야 되지 않나 또 싶어도 아내도 제대로 못 자고 또 하루 종일 육아하려면 좀 힘드니까 저도 같이 새벽 수유를 도와서 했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laughs> 애가 통잠 잘 때까지는 맨날 회사에서 꾸벅꾸벅 졸기도 하고 몬스터 마시면서 좀 버텼던 것 같아요. 그때 팀원분들이 좀 많이 이해를 해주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쩔 때는 솔직히 퇴근하고 집으로 발길이 바로 안 가질 때가 있더라고요. 아, 퇴근하고 이제 조금 원래 그런 기대가 있잖아요. 이제 퇴근하면 쉰다. 근데 그게 아니라 바로 또 이제 전쟁터에 들어가는 느낌이니까요. 그래서 작은 일탈로 퇴근하고 버스 타면 집까지 한 20, 30분이면 갔거든요. 근데 그때 버스 안 타고 집까지 걸어서 퇴근했습니다. 그럼 이제 한 40분 걸리거든요. 그럼 이제 집 가면서 이어폰으로 노래 듣고 잠깐 편의점 들려서 초코바 먹으면서 그때가 유일한 이제 완전히 개인 시간이었어요. 와, 지금 생각해도 그때가 참 힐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경제적인 이야기를 잠깐만 하자면 소득에서 확실히 어깨가 무거워지긴 하더라고요. 좀 간절해지기도 하고요. 그 아기 앞으로 나오는 수당에 아내 출산휴가로 나오는 수당에 그 제 월급 합쳐도 제가 배우하다가 회사를 다닌 거라 그냥 계약직 회사원이었거든요. 그래서 월급이 많지 않다 보니까 매달 거의 제로에 수렴하는 느낌이었어요. 뭐 저축 조금은 해도 아주 소액이었죠. 아기가 먹고 자고 싸는 데는 돈이 그렇게 많이 안 들거든요. 근데 그 외에 뭐 아기 용품이랑 뭐 아기한테 뭐 사주고 되게 여러 가지 것들에 돈이 많이 들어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항상 제로에 수렴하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모르게 그때부터 점점 회사에 이제 찍소리 안 하고 다니게 되더라고요. 막 어려운 거 시켜도 막 뭐 해도. 왜냐면 있는 계약 기간이라도 무사히 마쳐야겠다 싶은 거죠. 그 제 월급이라도 고사리 손이라도 이제 갖다 줘야 되니까요. 다행히 저희는 그 아내가 출산휴가가 끝나면 다시 회사로 복귀하니까 원래 급여를 받잖아요. 그래서 그나마 나았죠. 근데 진짜 혼자서 벌어야 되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진짜 어깨가 무겁고 불안하겠구나 싶었습니다. 멈추고 싶어도 진짜 멈출 수가 없잖아요. 내가 멈추면 내 가족이 멈추니까요. 자, 그러다가 이제 전업 시즌이 왔습니다. 애가 태어나고 한 7개월 정도 후에 저도 회사랑 계약이 끝났거든요. 이때 한 반년 정도 백수로 살았어요. 그때 전업주부가 된 거죠. 아내랑 이때 얘기한 게 일을 급하게 구하지 말고 좀 빠듯하더라도 한 몇 개월 정도는 우리가 아이랑 같이 시간을 보내자, 뭐 이런 취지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저도 집에 같이 있게 됐습니다. 그때는 좀 편했어요. 왜냐하면 이제 부부가 같이 애를 보고 교대로 쉬기도 하고 그랬으니까요. 이제 진짜 문제는 아내가 나가거나 없을 때 제가 혼자 애를 보는 상황이었어요. 그때 웃긴 게 이제 애를 혼자 보다 보니까 점점 애한테 저를 이입하게 되더라고요. 투영하게 된 거죠. 애가 밥을 잘 먹고 잘 싸야 뭔가 내가 쓸모 있는 놈 같고, 안 먹고 안 싸고 안 자면 제가 좀 머저리인 것처럼 느껴졌어요. 제 자존감이 이제 아이의 행동과 완전 연결되어 있는 거죠. 거기다 소통도 안 되니까 완전 더 미치겠더라고요, 진짜. 진짜 내 맘대로 되는 게 1도 없는 세계에서 나 혼자 바보처럼 그냥 있는 느낌이었습니다.
그 회사 다닐 땐 일하다 안 되면 커피 마시거나 아니면 머리 식히거나 그리고 동료들이랑 뭐 얘기하거나 그러잖아요. 뭐 배고프면 점심도 제때 챙겨 먹고. 근데 애를 혼자 보다 보니까 그 모든 것들이 아무것도 안 돼요. 오죽하면 제 아내는 멘탈이 좀 강한 편인데 몇 개월 육아하니까 그 멘탈 강한 사람이 완전 멘탈이 깨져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그렇게 안 해보고 쉬더라도 나가서 쉬어 뭐 이렇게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애랑 단절이 좀 필요하겠더라고요. 눈에라도 안 보여야 애한테서 내 자존감을 찾지 않을 테니까요. 커피도 마시고 쇼츠를 보더라도 좀 온전히 본인의 모습으로 좀 활동하라는 그런 취지였습니다. 물론 나가서도 홈캠으로 애기 보고 있긴 하지만 확실히 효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느낀 게 이제 집안에서 애를 보다 보면 사람 머리가 굳어요. 그러면 이제 진짜 되게 이렇게 긴 생각이나 이성을 막 활용하지 못하게 돼요. 막 애가 밥을 안 먹으면 왜 안 먹어? 왜 안 먹어? 막 이렇게만 생각하게 되지, 얘가 이런 이유로 안 먹네 좀만 생각하면 그걸 알 수 있거든요. 근데 그 머리도 안 굴러가고, 그리고 또 이제 고립이 되다 보니까 밖에서 막 친구들은 커리어 쌓고 일하고 막 사회생활 하는 것 같은데 나만 혼자 애를 보면서 좀 이렇게 정체되어 있는 듯한 느낌이 좀 강하게 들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느낀 게 갓난쟁이 키우는 부모들 화내는 90%의 이유가 수면 부족이더라고요. 우리도 피곤하고 배고프면 좀 예민해지잖아요. 애기 키우는 게 딱 그 상태입니다. 그 애 보다 보면 혼이 쏙 빠져가지고 배고파도 입맛도 없고 잠도 잘 못 자고 맨날 예민해져 있어요. 이렇게 전업하면서 애도 혼자 보고 육아도 가사도 같이 해보고 이러다 보니까 그 느낀 게 우리 그 말 있죠. 야, 애 잘 때 같이 자면 되잖아. 이게 얼마나 개소리인지 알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린이집을 가면 좀 나아지긴 한데 그 전에 진짜 전업은 그냥 24시간 5분 대기조예요. 애가 자더라도 언제 깰지도 모르고 그 수면도 발달이 안 돼가지고 진짜 쉽게 쉽게 깨거든요. 그리고 그 애 잘 때는 또 밀린 집안일을 해야 돼요. 그때 안 하면 나중에 막 넘쳐 터져가지고 이제 막 분유를 먹여야 되는데 젖병이 없는 상황이 오고 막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냥 24시간 멘탈이 갈려나가는 일이다. 이런 걸 좀 느끼게 됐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그 오랜 시간 동안 육아를 도맡아서 해준 아내한테 참 고맙더라고요. 참고로 저희는 부모님 도움은 안 받았습니다. 그냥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부모가 아이를 한번 키워보자 이런 주의였거든요. 자, 이제 이렇게 외벌이와 전업이 끝나고 드디어 지금의 형태, 맞벌이가 되었습니다. 신혼 때도 맞벌이였는데 애가 태어나고 외벌이랑 전업을 좀 간접적으로나마 경험해 본 다음에 그 다음 맞벌이는 완전 다르게 느껴지더라고요. 먼저 웃긴 게 맞벌이를 하니까 전업만큼 외벌이 또한 얼마나 고맙고 힘든 존재인지를 알게 됐어요. 아내를 보니까 그렇게 느꼈는데, 자, 먼저 저희 집 좀 형태를 말씀드리자면 아내는 한 회사에서 한 10년 넘게 근무하고 있고요. 저는 배우를 하다가 회사를 다녀서 좀 커리어가 끊겨가지고 계속 계약직으로 여기저기 근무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또 이러는 이유 중 하나가 애한테 일이 생기거나 이제 어린이집 하원하고 이제 애를 케어해야 되는데 누구 한 명은 좀 야근도 없고 근무가 좀 널널한 곳을 다니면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하고 있는 것도 있죠. 좀 간단히 말하면 아내가 바깥 양반, 제가 좀 안사람 이런 느낌입니다. 여튼 그러다 보니까 소득도 꽤 차이가 나요. 그래서 아내가 저희 집의 좀 경제 중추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매달 그 돌아가는 지방 경제를 좀 보면 아내가 진짜 고맙더라고요. 한 회사에서 저렇게 오래 다니면서 경력을 쌓아준 것도 연봉을 인상해온 것도 참 고마웠고, 가족들을 위해서 10시, 11시까지 막 야근하는 것도 큰 불만 없이 감내하는 것도 참 고맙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내가 좋아하는 일 하면서 사는 사람 거의 없잖아요. 대부분의 회사원들은 그냥 하기 싫은 분야라도 먹고 살려고 버티고 있는데 제 아내 또한 그것을 좀 온전히 버티고 <clears throat> 경제적인 부분을 좀 짊어져 주고 있는 게 진짜 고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히려 저도 회사를 다니지만 제 아내가 일을 하는데 좀 지장이 없도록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가장 신경 쓰는 게 아내가 퇴근하고 죄인이 되지 않게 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환대와 고마움을 좀 표현하는 거죠. 저녁밥도 좀 맛있게 해놓고요. 제가 전업을 하면서 느꼈던 게 한 몇 달 정도 아내가 출산휴가가 끝나서 저보다 먼저 이제 회사에 복귀하고 저 혼자 아이를 좀 봤던 적이 있어요. 그때 혼자 애를 보는 게 너무 힘들다 보니까 이성이 좀 고장나고 그래가지고 나쁜 마음이 좀 올라왔거든요. 아내는 좀 밖에서 행복하고 있는 것 같고 나는 좀 불행하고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내는 나가서 사회생활하고 편하게 일하고 밥도 챙겨 먹고 그러고 나는 집에 박혀서 애만 보면서 개고생하는 것처럼 느껴지더라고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괜히 아내가 퇴근하면 날카롭게 굴거나 할 때가 좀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아내가 죄인이 아니잖아요. 오히려 저렇게 열심히 가족을 위해서 일하고 왔는데 아, 내가 왜 죄인 취급을 했지라는 그런 후회를 좀 뼈저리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최대한 아내가 퇴근하면 너무 고생했다, 그리고 가족을 위해서 열심히 일해줘서 고맙다라는 표현을 최대한 많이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외벌이, 맞벌이, 전업을 겪으면서 느낀 점을 짧게나마 말씀드려봤어요. 좀 짧은 시간이었지만 외벌이, 전업, 맞벌이 이걸 다 경험해보니까 진짜 진짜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진짜 머리로 생각하는 거랑 직접 경험하는 건 진짜 진짜 다르더라고요. 무엇보다 진짜 뼈저리게 깨달은 게 내가 힘든 만큼 상대방도 정말 여러 가지로 힘들구나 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 입장만 생각해서 상대한테 자꾸 비수를 던지면 상대도 진짜 억울하고 아팠겠구나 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결국 애를 낳든 안 낳든 부부가 살아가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힘이 드는 일인데, 그래서 내가 힘들 때마다 상대도 힘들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게 좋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각자의 위치에서 힘들게 애쓰고 있는 많은 분들께 진짜 존경의 마음이 생겼습니다. 자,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깨달음맨입니다.